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5장 1절부터 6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관한 내용이죠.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나오죠. באיש אחד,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앞에 연결 접속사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앞장에 나오는 34절부터 37절까지 집과 밭이 있는 자는 그 소유를 팔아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라고 되어 있고, 그 뒤에 이제 위로의 아들 바나바 요셉이라는 사람도 밭을 팔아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는 말과 באיש 연결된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 한 사람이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던 그 표현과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사도들은 뭡니까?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죠. 발 앞에 두었다. 발이라는 것은 물론 복음을 뜻하지만 이렇게 경외하다, 경청하다, 굴복하다 그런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온 거예요. 영이 된 겁니다. 그렇게 영이 되어 있는 하나님의 생명, 씨가 있는 사람 아나니아, 이렇게 연결되어졌죠. 두었다라는 말은 그분의 형상이 내 안에 담겨져 버린 거예요. 그렇게 들어와준 자예요. 그 아나니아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표현했던 다니엘서 1장 7절에 하나냐가 아나니아예요. 똑같아요. 여호와의 은혜, 여호와는 자비로우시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 아나니아라 하는 쉐모, 셈, 이름이 된, 말씀이 된 아나니아, 생명이 된 아나니아, 생명의 출산이 된 아나니아라고 볼 수 있겠죠. 생명이 출산이 된 아나니아예요. 생명은 출산했어요. 이제 성장해야 되죠. 그 과정이 있는 것이죠. 또 삽비라라는 말은 사파이어, 푸른 빛, 하나님의 형상으로 맺은 열매다. 그의 아내, 귀네. 그의 아내 그러면 언약을 말씀하고 있고 그 안에 에시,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의 아내 그러면 말씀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내 안에 이루어져야 할 영과 진리를 의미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더불어 소유를 팔았다. 이 소유가 뭐겠습니까? 소유는 하나님의 생명이 운반돼서 내 안에 들어와서 호흡하는 상태에 어떤 실제가 되는 거죠. 이게 진정한 우리의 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속에 밀고 들어와서 하나님의 것으로 완벽하게 점령당하기 전까지는 나는 진정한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 진정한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전까지는 아직은 내 소유가 남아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소유를 판다는 얘기가 되겠죠. 팔아라는 말은 진리가 적용되고 영이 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완벽하게 팔았다면. 그러니까 소유를 팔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막 밀고 들어옵니다. 진리가 적용됩니다. 내가 진짜로 여겼던 이 모든 것들이, 누렸던 것들이 팔려버리는 거예요. 율법이 팔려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나의 육의 것들이 소멸되고 삭제되고 없어져 버리는 것을 팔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런 비유를 통해서 예수께서도 이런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여기도 천국 비유를 할 때 천국을 비유하면서 말씀하셨는데 여기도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 그랬어요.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천국이. 천국은 천, 국, 이게 말쿠트 하샤마임 이렇게 돼 있어요. 히브리어로 보면. 예. 그러니까 말쿠트라는 것은 공급된 진리가 내 안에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되는 겁니다. 하샤마임, 하나님의 성령의 사역으로 진리가 해석이 됐죠. 내 안에 담겼죠. 그래서 이게 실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걸 천국이라고 말하는 거죠. 예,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 이 알레프부터 타우까지 모든 말씀이 내게 이게 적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엘로힘, 하나님의 진리, 영이 되어야 이렇게 완성이잖아요. 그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팔려져 나가야, 삭제되어야, 숨겨졌던 것들이 드러나고 밀려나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소유를 파는 거죠. 또 다른 표현해 보시면 마태복음 13장 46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여기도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라고 나오죠. 또 마태복음 19장 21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여기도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누가복음 12장 33절에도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긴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여기도 소유를 팔아 이렇게 나오고요. 누가복음 14장 33절에도 이와 같이 너희 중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내 가짜 소유는 다 없어지고 위로부터 주신 하나님의 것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야 된다. 내가 그것을 지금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도행전 5장 2절로 가보시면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이렇게 가짜로 드리는 거죠. 지금 이것이 그러니까 온전히 소유를, 가짜를, 세상 것을, 율법을, 육신을 팔았다면 진리의 말씀인 그리스도만 남아야 돼요. 진리만 남아야 돼요. 말씀만 남아야 돼요. 근데 그 값을 감추었다. 감췄다는 것은 아직 완성이 안 된 거죠. 그 값에서 얼마를 감췄다. 아주 감춘 것이 있기 때문에 완성이 안 된 겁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베레시트의 성취가 안 된 거예요. 듣기는 들었습니다. 지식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 되고 삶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영과 진리가 아직 안 된 거죠. 이 아나니아 삽비라가 아직 이게 뭐예요? 혼, 율법, 이것으로 짝이 된 상태로 있는 거예요, 아직은. 내 안에 이런 상태들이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가짜로 내 안에서 부부 행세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무엇이? 혼과 율법이 짝짝꿍이 되었어요. 아나니아 삽비라가. 그래서 부부 행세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가짜. 아직 혼의 생각이 지배를 하고 있는 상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 혼의 생각이 지배하고 있는 것이 전부 영으로 바뀌어야 돼요. 이 사도들 발 앞에 드린 것은 가짜로 드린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아직 영으로 안 됐으니까. 아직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해보겠다. 육의 방식대로 해보겠다. 이게 남아있는 상태죠. 그래서 어떤 일을 하고 진행할 때, 세상 살아갈 때 모든 사람도 아직도 뭔가 내 판단대로 내 생각대로 해봐야지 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 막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전부 드러나야 돼요. 이 감춰진 것들이요. 그러니까 내 속에 감춰진 것들, 이런 것들이 전부 색출이 돼야 돼요. 색출이 되어 잡혀야죠. 잡혀서 소멸되어야 됩니다. 감춘 것이 다 드러나서 율법의 먹이가 완전히 없어져야 돼요. 허랑방탕해서 허비되고 소멸되어서 완전히 율법의 먹이는 네 안에서 사라져버려야 됩니다. 율법의 먹이는 빵이 되어야 돼요. 전부 진리로 바뀌게 된다, 그 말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3절로 넘어가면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사단이 마음에 가득한 상태라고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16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보다는 자기 자신이 하고자 하는 뜻이 더 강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냥 자기 생각대로 밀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이것 자체가 성령을 속이는 거죠. 성령을 속이면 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살펴봐야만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1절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이렇게 됐어요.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앞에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훼방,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 이것은 가다프라는 단어로 쓰여졌는데요. 성령 훼방죄 뭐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내가 진리가 내 속에 운반되어졌습니다. 열려졌어요. 적용이 돼버려야 돼요. 그럼 완벽하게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이것이 안 되면 훼방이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생명이 안 되면 목표에서 벗어난 하마르티아 죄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복사판이 안 되면 죄예요. 하아담이 안 되면 죄이고 훼방인 거죠. 벗어났으니까요. 옆으로 이렇게 빗나갔으니까요. 목표에서. 그런 모든 죄와 훼방은 어떻게 돼요? 사하심을 얻는 거죠. 사하심을 얻는다는 얘기, 뒤에 사하심을 얻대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기회가 아직 하나님의 복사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완벽하게 하나님의 진리가 공급돼서 그 공급함이 내 기준 잣대가 돼버렸어요. 생명이 돼버렸어요. 그럼 사하심을 얻은 거죠. 그럼 뒤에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참 우리 말의 번역의 그 어떤 뉘앙스, 의도 이런 것들 때문에 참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령을 훼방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육이 남아있으면 훼방이라 그랬죠. 내가 남아있으면 훼방이고 죄입니다. 영이 안 된 상태죠. 생명이 안 됐습니다. 하나님과 연결이 안 됐습니다. 그럼 훼방이에요. 성령은 뭘 합니까? 성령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계속 엘렌코 책망하시는 거예요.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알게 해주시는 거죠. 내 안에 깨닫게 하고 하나님으로 만들어가는 일만 성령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가 내 안에 운반되고 적용되고 하나님이 들어오시도록 하는 일만 계속 성령은 하고 있다, 그 말이죠. 사실을 얻지 못하겠고, 우리말에 이제 번역이 못한다, 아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로살라우, 로라는 말은 이미 아니다라는 말은 사전적인 의미로 얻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부정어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진정으로 말씀이 원하는 거는 엘로임, 샤마임, 에레츠, 창세기 1장 1절과 2절과 연결이 되어져서 진리의 공급함이 되고 잣대가 되고 측량이 되어져서 내가 영과 생명이 되는 것, 영과 생명이 되는 것, 그걸 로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앞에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하나님과 하나가 됐던 모든 그런 훼방이 있죠. 내가 남아있는 상태, 이것이 이제 사심을 얻었으면 하나님 밀고 들어오셔서 진리가 내 속에 운반되어져서 하나님과 하나가 된 상태가 되면 사심을 얻은 거죠. 그 말이나 성령을 모독하는 건 사심을 얻지 못하겠고, 예, 이게 뭐 성령을 모독한다, 예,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똑같은 거니까 성령을 앞에 모든 죄와 훼방은 여기까지 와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똑같아요. 예. 똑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속인 상태, 하나가 안 된 상태, 영이 안 된 상태로 있던 상태에서 완벽하게 하나가 된 상태로 되는 것, 사심을 얻는 거죠. 뒤에도 똑같은 뜻이에요. 사심을 얻지 못하겠고도 영과 생명이 되었다라고 그 의미와 뜻을 보시면 됩니다. 앞과 뒤가 똑같은 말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면서 이게 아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 깨달은 것처럼 말하는 거, 알고 되고 누리는 과정에서 알기만 하고 되진 않았는데 나는 다 누리고 자유를 누리는 것처럼 자신을 속이고 성령을 훼방하는 거죠. 아직 마음에서 나오는 대로 말을 하면서 행동하면서도 자신은 다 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바로 속이는 거죠. 이게 속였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머리가 안 됐는데 된 것처럼 하는 거죠. 하늘과 연결이 안 됐는데 연결이 된 것처럼 하는 거죠. 예. 이것은 아닌데 그렇게 한 것처럼 가장하는 것이 성령을 속이고 훼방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공급해 주시고 분배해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그대로 그대로 적용이 되고 완성이 되고 하나님과 똑같은 호흡으로 존재가 되고 실제가 되는 거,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가 맞는데 이것이 아닌데도 된 것처럼 율법의 방식이 적용되고 진리의 말씀을 훔쳐버린 상태로 남아있는 것, 율법의 진리 도둑질에 가버린 상태가 있는 것, 이게 훼방하는 상태죠. 그러니까 성경에는 여러분 이미 많이 들었던 말들이 성령 훼방, 진리가 오는 것을 적용이 안 된 거죠. 그 다음에 성령 모독, 헤르파, 모독이란 말도 나오고요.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마가복음 3장 28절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한 일은 사하심을 얻되, 이건 앞서 설명했던 말씀과 동일하죠. 누구든지 성령을, 마가복음 3장 29절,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예. 이것도 앞에서 설명한 말씀과 동일한 해석이 되어집니다. 누가복음 12장 10절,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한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예, 누가복음 12장 10절, 성령 모독, 성령 훼방. 예, 모독한다는 말은 생명의 영이 실제가 되지 못한 상태, 이거 모독하는 상태예요. 사도행전 7장 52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성령 거스림. 앞에 뭐 성령 훼방, 성령 모독, 성령 거스림. 이 단어만 달라요. 거스렸다라는 말은 진리의 영이 실제가 안 된 상태예요. 예, 진리의 영이 실제가 안 된 상태는 거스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말의 단어만 다르지 원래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들은 비슷하죠. 단어는 다르지만 흐르는 맥은 같습니다. 에베소 4장 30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성령 근심. 성령을 근심하게 한다. 예, 이것은 말씀이 흡수되지 못하게 하는 상태예요. 말씀이 내 안에 이렇게 흡수되고 들어와야 되는데 되어지지 못하면 성령 근심하게 하는 상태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단어만 다르고 의도와 뜻은 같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 소멸. 성령 소멸은 또 뭡니까? 그 진리가 내 안에 들어와서 성령이 가르쳐준 대로 적용이 되고 실제가 되어야 되는데 적용이 되고 실제가 안 되면 소멸해요. 예, 우리 하나님을 흡수할 수 있고 하나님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짐승에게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흡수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깨닫지 못하면 짐승과 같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깨닫지 못하면 짐승과 같아요. 그래서 깨닫지 못한 짐승들의 먹이로 우리 예수님이 말 구유에 오시는 거죠. 구유에 짐승의 먹이로 오셨어요. 짐승 같은 내가 진리를 듣고 깨달아서 아기 예수를 취하는 거죠. 예, 그게 복이고 그게 축복입니다. 그게 영이고 그게 복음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을 욕되게 한다. 히브리서 10장 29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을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이렇게 돼 있죠. 성령을 욕되게 한다. 영이 실제가 안 되고 적용이 안 되는 상태. 지금 전부 뭐 성령 훼방, 거역, 모독, 거스림, 속임, 근심, 소멸, 욕됨, 이 모든 것은 내가 영의 실제가 안 되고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오지 못한 상태. 하나님의 속성이, 하나님의 뜻과 의도가 내 속에 들어와야 되는데 들어오지 못하도록 한 상태. 이것이 성령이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전부 방해하는 상태잖아요. 그것을 훼방, 모독, 거스림, 속임, 근심, 소멸, 욕됨 이런 단어들로 표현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감추었느냐, 사도행전 5장 3절에도 감췄느냐, 너희가 그 값을 감췄느냐 이렇게 말하죠. 속이고 감췄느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속였다는 말 아까 설명드렸죠. 샤카르. 성령이 가르치시고 공급하심이 해석이 되어야 되고 영이 되어져서 내 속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못하면 속이는 거죠. 아직 육의 것이 남아있으면 계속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감췄다라는 말도 공급해 주신 진리가 기준이 되어야 되고 완성이 되고 호흡으로 실제가 되어야 돼요. 성령의 사역으로 영이 되어지지 않은 상태, 그러면 감춰진 상태이죠. 성령을 계속 훼방하고 소멸하고 근심하게 하고 욕되게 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감춘 상태라 그 말이에요. 아직 내 기준이 살아있는 상태고 내 가치관으로 판단하고 있는 상태예요. 내 것을 가지고 주장하고 내 판단으로 판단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는 감추은 것이 많은 상태죠. 그러니까 내 안에 감추어진 상태, 아나니아 삽비라가 영과 이렇게 율법이 혼인해서 가짜의 부부 행사를 하고 있는 내 안의 상태가 빨리 발견되어야 돼요. 이것이 전부 소멸되어야 돼요. 진짜라고 여겼던 이 모든 것들이 가짜였구나. 나는 다 잘못됐구나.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진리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아, 나는 괜찮은 사람이 아니야. 나는 완전히 빵이야. 나는 완전히 잘못한 것뿐이네. 잘한 것이 하나도 없네. 옳고 바르고 정직하고 자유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만 옳아요. 그분의 영만 옳아요. 나는 잘못된 거예요. 이걸 깨닫고 완벽하게 그분 앞에 흡수돼서 실제가 됐을 때 혼이 엎드러지는 거죠. 떠나가는 거죠, 혼이. 그래서 사도행전 5장 5절에 이제 그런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복음을 들은 거예요. 베드로로부터 복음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듣고 엎드러져. 반드시 복음을 들어야 돼요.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말씀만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엎드러지는 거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앞에 땅으로라는 말이, 땅으로. 짐승의 혼은 땅으로 가잖아요. 전도서 3장 21절에. 하나님이 밀고 들어와서 하나님의 것이 되길 바라는 그 복음의 말씀을 밀어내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짐승은 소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밀고 들어와서 하나님으로 되어진 사람만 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죠. 혼이 떠나니 이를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러니까 아까 성령과 성령 훼방, 근심, 소멸, 욕됨 이런 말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반대의 말도 있어요, 성경에. 자, 여러 가지가 있죠. 성령이 임했다, 성령을 힘입었다, 성령이 충만하다, 성령이 오셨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았다, 성령 침례를 받았다, 성령이 부음바 되었다, 성령을 마셨다, 성령이 인치셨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했다. 그 요한일서 5장 6장 7절 8절에 5, 6, 7절에 보면 성령과 물과 피는 하나다 그랬어요. 성령, 물, 피 하나다. 예, 물은 진리, 진리는 그리스도, 성령, 그리스도, 진리, 물, 피 다 같다 말이죠. 하나라 그 말이죠. 예, 이 모든 뭐 성령이 임했다, 기름 부음 받았다, 인치셨다, 부음 받았다, 마셨다. 그 뭐예요? 성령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 아까 말한 성령 훼방, 소멸, 욕된, 근심, 모욕으로부터 벗어나서 영이 되었다, 실제가 되었다, 그리스도가 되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지금 이 다바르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엎드러졌다. 나팔 떨어져 나갔다. 땅으로 혼이 떠나갔다. 예, 위에서 공급해 주시고 분배해 주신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럼 내가 엎드러지는 거죠.
가르쳐 주시고 공급해 주신 진리가 내 안에서 확장되었어요. 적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혼이 떠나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죠. 말씀이 채워지니까 육의 요소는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접촉이 되니까 혼은 더 이상 역할을 할 수가 없어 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영이, 진리가, 말씀이 운반돼서 분배되어진 위의 것으로 내가 되어버렸으면, 내가 하나님의 것이 되어버렸으면, 존재가 되어버렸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져 버렸기 때문에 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흔적 없이 사라진 것 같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죠. 육신의 죽음을 말하는 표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혼이 떠났다라는 말은 아나니아 육신이 죽었다 그런 말이 아니란 얘기죠. 내 안의 상태를 표현해주는 표현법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볼 때 더 이상 문자로 보거나 우리말에 번역된 상태로 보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인도하신 대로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가르쳐 주시는 대로 깨달아서 그 말이 보여져야 돼요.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6절이 어떻게 되냐면 사도행전 5장 6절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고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이렇게 됩니다. 여기 젊은 사람들이라고 돼 있죠. 이 젊은 사람들이란 표현이 바로 누가복음 15장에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나오죠. 둘째 아들 네오스라고 말할 때 젊은 사람들이에요. 똑같아요, 단어가. 네오스, 둘째 아들, 신선한 아들, 새로운 아들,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아주 차이로 어린, 말씀이 분배돼서 영이 된 그런 상태, 신선한 겁니다. 내 내면에서 새롭고 아주 신선한 존재가 되고 영적 존재가 돼서 쿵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시신을 싸고 메고 나가 장사하잖아요. 육신의 생각, 혼의 생각을 영이 점령해버린 겁니다. 하나로 묶어버린 겁니다. 혼은 덮어버렸어요. 영이 지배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장사 지낸 것과 똑같이 돼버린 상태가 되었다라고 지금 장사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시신을 싸고 메고 나가 이렇게 되잖아요. 시신을 싸고 메고 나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모아져서 이렇게 진리 상태가 되어지면 나아지잖아요. 말씀으로 나아지잖아요. 예수로 깨달아지고 예수로 나아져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부활하고 승천해서 그분이 내 안에 좌정한 상태가 되어져요. 완벽한 매장, 카바르가 된 거죠. 장사가 된 거죠. 매장됐다라는 말은, 장사되었다는 말은 내 안에 진리와 완벽하게 통로로 연결돼 버린 거예요. 영으로 호흡하고 말하고 실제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통해서 내 마음이 영으로 되었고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었고 베레시트가 성취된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일어났다라는 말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진리가 되고 영이 되었다. 신선한 존재인 영적 존재가 되었다. 시신을 싸고 메어나가. 그러니까 알레프부터 타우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적용돼서 내가 나아졌다. 말씀으로 나아졌다. 내 안에 육신의 성향이 다 벌거벗겨 버려졌다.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알레프부터 타우까지 모든 말씀이 내 안에 밀고 들어와서 육은 시체가 되었다. 이런 뜻이죠. 영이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되겠죠. 장사했다. 하나님의 영과 똑같은 영으로 호흡하는 자가 되었다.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아직 남아있는 존재, 육적인 요소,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혼적인 요소가 살아있는 것들이 영이 밀고 들어와, 하나님이 밀고 들어와서 신선한 존재로, 영적 존재로, 영의 존재로 쿵 일어나 버려야 돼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버려야 돼요. 베레시트가 성취가 된 상태가 되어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고 메어나가서 장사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것입니다. 영의 사람, 실제의 존재의 호흡으로 호흡하는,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